게임 제목이 마더 시뮬레이터야.
어. <laughs>
아, 이거 읽어줘.
온 가족을 위한 가장 인기 있는 티비 프로그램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좋은 엄마임을 증명하기 위해 여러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응.
정말 빨리 해야 되고 실수를 적게 할수록 그러니까 rating이 우리 쇼에서 올라갑니다.
아, 시청률이 올라간다?
어.
와, 근데 이거 난리 났는데?
뭐야 저게?
애가 막 천장을 기어가나 이거? 야, 뚜봉이는 이 정도는 아니다, 그지?
뚜봉이 저 정도 아니지. 어, 어, 첫 만남.
첫 만남이네?
어, 왜, 왜 이래?
어머, 야, 뭐야?
왜 저렇게 생겼어?
야, 뚜봉아, 너 이러면 안 된다? 어, 애기다. 어, 눈이 왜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어, 아직 싱글이야.
어, 쪽쪽이.
아, 젖꼭지! 쪽쪽이, 쪽쪽이!
어.
아, 약간 심리적 평안, 편안을 얻기 위한 그런 건가? 어, 물렸, 어? 뱉어버리는데? 땅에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아, 더럽네!
더러워졌어.
아, 씻어야 된다, 씻어야 된다.
어, 어, 깨끗해진다.
어, 아니, 이렇게 씻으면 안 되는데, 그죠?
어.
살균도 해야 되는데.
어머, 얘 화났어, 화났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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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오케이.
어, 됐다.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다음. Gift from the baby.
음.
어. 자.
쉬아를 했네요.
아.
어. 그니까 얘 쉬아 했으니까 기저귀 갈아달라는 소리 같은데?
아, 끝이죠?
어.
오케이. 별거 없죠?
아, 별거 없는데 왜 이렇게 <laughs> 기괴하게 생겼냐, 애기가.
<laughs> 아, 쌌네, 쌌어.
기저귀 되게 으아!
냄새난다, 냄새난다. 아, 아니, 아니, 쓰레기통 아닌가?
기저귀. 어.
어, 아, 뭐 대충 놔둬. 어, 그래, 기스 세기저기. 오케이. 자, 찾아. 어?
어. 어, 왜? 왜? 닦아줘야 되나? 저기 닦아주는 거 있네, 파우더.
아, 아니야, baby, baby powder.
어.
오케이. 아, 요거 톡톡톡 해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자, 됐지?
오케이, 오케이. 해봐.
어, 또 실제로 되게, 어, 그리고 습하고 되게 좀 잘 헐기 때문에 피부가, 어,
아, 됐. 축축하죠. 습하죠. 어, 발진 같은 게 잘 나서 항상 건조함을 유지해줘야 돼요. 엉덩이 쪽은. 이제 배가 고프대요.
배고프네. 아, 분유 타는 것도 내가 전문이지. 어, 뭐야, 왜 이렇게 더러워?
이렇게 더러워?
물로만 씻으면 안 되는데.
소독, 소독해야죠.
그 다음에, 어머.
분유가 어딨죠?
와, 땅에 떨어뜨리자마자 바로 더러워지네?
아, 더러워진.
그치, 애기 거니까.
여기 있네.
아, 이거네. 아닌가?
어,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어, 무슨 세제잖아!
세제같이 생겼어.
아, 누가 봐도 세제 아니야, 이거?
근데 이게 맞대.
이상한데?
저 사람들은 이게 맞다는데?
어?
어머, 어머, 어머. 쏟아지네, 막.
쏟아지네?
어머, 어머, 어머. 오빠 다 밑에 다, 다 엎었어.
와, 이거 빡세, 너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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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 난리 났다, 진짜 이거. 와, 헬이다, 헬. 난리 났다. 와, 저거 어떻게 치우냐? 물 들어가니?
물이 들어가는 거 맞아?
안 들어가는데? 아, 이렇게!
와, 이렇게 하는구나.
아, 어, 이거 조립. 됐다. 오케이, 완성. 어? 아니! 야, 저평 또 씻어야지. <laughs> 여러분, 근데 진짜 리얼. 진짜 이래요. 진짜 전쟁이야, 육아는.
또봉이 기저귀 갈고 올게요, 저는.
어, 어. 예, 밥 한번 먹여보자. 자, 빠르게. 이번엔 좀 빨리 할 수 있겠지? 젖병 들고, 자, 씻고, 오케이, 꼭지 들고, 씻고, 자, 세제가 아니라 분유죠? 들고, 아! 따라주고, 저, 저, 들고, 아! 빠르다, 빠르다, 빠르게. 그렇지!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자, 성공! 아, 뭐 집어 던지네. <laughs> 아, 방금 성공했어. 분유 타는 거 성공해서 현실로?
어, 나도 성공했어. 아.
어, 자, finally 마침내.
여기가 산후조리원이었는데 집으로 보내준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랑 애기 혼자다.
음. 아,
진짜 산후조리원에서 집에 처음 왔을 때 도와주는 사람들이 없어지니까 너무 멘붕인 거예요.
잖아 또.
처음에는 유리같이 깨질 것 같고 진짜 조금만 손대도 다칠 것 같고 뭔가 나와 애기뿐이니까 그게 되게 무서워요. 그
근데 지금 이걸 게임으로 지금 시작한다는 거죠? 어머, <gasps> 어머, 이제 애랑 단둘밖에 없어. 와, 쪽쪽이 필요하대.
쪽쪽이 쪽쪽이 닦아야지 닦아야지. 나가야 돼. 방 밖으로 나가야 돼.
아, 나가야 돼? 와, 뭐야?
집이, 집이 왜 이렇게 커?
집, 와, 그냥 애초에 집이 더럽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그죠? 애 키우는 집은.
애 키우는 집은.
자, 자, 오케이, 물렸고. 다음. 배고플 것 같은데? 그치. 젖병 또 더럽다. 와, 고 어?
어? 벌써 끝났어?
이게 저거, 이게 식사 게이지가.
아, 오빠, 오빠 자신도 내 것도 내 식사도 먹어야 되네. 응?
아? 저거, 저거 내 거였어?
그게, 그게 현실이지, 근데.
와, 그럼 이거 먹어야겠다. 아, 먹네. 많이 먹어야지. 애 키우려면 많이 먹어야지.
애 키우려면은 단 것도 많이 먹어야 되고.
어, 여기 살이 찔 수밖에 없어.
음.
근데 살 많이 안 찌셨네요. 대단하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근데 애, 애 밥도 줘야 돼. 와, 되게 현실적이다, 게임이.
어, 진짜 현실적이네. 애기 보면서 자기 끼니를 챙겨 먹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치. 이렇게 하고 나 좀 이제 좀 능숙해. 오케이.
멋있다.
밥 먹을 시간이다. 자, 쏙.
아, 오, 잘하는데.
옳지. 자, 다음.
어머.
집어 던진다니까, 애가. <laughs> 뚜봉.
세안, 세안 줄 알았어.
뚜봉이야, 뚜봉이.
뚜봉이도 저래요. 먹다가 어?
어.
이렇게 던져요. 한 손으로.
다, 다 먹었으면 집어 던져야지. 우는데? 애가 우는데?
오빠 아까 땅바닥에 떨어뜨린 거 아니야?
아. 소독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어.
아, 됐다.
아.
와, 이거 진짜 육아하는 거랑 좀 비슷하네. 어느 정도는.
뱉어버려, 그냥!
<laughs> 아, 기저귀.
아, 기저귀. 톡톡톡. 기저귀. 차.
아, 정신없어.
아. 뭐죠, 이건?
근데 저거?
똥기저귀야, 이거?
또, 아, 너무 많이 있었는데?
<laughs> 큰일 났다. 네, 이렇게. 아! 성공! 뚜봉! <laughs> 야, 이제 눕혀서 먹어. 어. 아, 한 번씩 화장실 가야 되나 보다.
아, 이거 진짜.
와, 너무, 너무, 그런데, 어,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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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어, 나 지금 나와, 나와, 나와. 터진다, 터진다. 어, 이거 지려버려, 지려버려.
화장실이 어디야?
어, 지려버려.
화장실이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요.
어, 어. 자, 지금 뭐가 필요하지? 어, 기저귀. 아.
근데 진짜 애기 보면서 화장실 가기도 진짜 힘들어요. 애기가 눈앞에서 사라지는 순간 울기 때문에 어, 화장실 갈 시간도 없는 어머니들이 많아요.
어. 슬슬 타임이 다가오는데요. 일명 똥탐. 자, 똥탐 왔다, 똥탐.
그 왜, 어!
어머, 어머, 이거 물 내려, 물 내려야 돼. 아, 뭐야, 물 안 내려? 물 안 내린 채로 지금 싼 거? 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빡세다. 아, 슬슬 똥탐 다가오죠? 네.
어, 하려면.
왜 마이너스 오야?
그니까 아 설마 요거를 안 내리고 싸고 있던 것 같은데?
아, 커버를 또 내려야 되나?
어. 아!
아, 되게 디테일하다.
어.
커버가.
커버 내리고 이거 바로 똥탐. 바로 똥탐.
애기도 똥인데?
아 지금 급해 급해 급해. 자 커버 내리고 커버 내리고 커버 내리고.
엄마가 더 급해? 커버 내리고.
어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어 기저귀. 오케이. 자 다음. 아 막간이요 잠깐 똥탐. 자 실제로 일해본 적 있나요?
그럼요. 저,
애, 애 보는데 막 갑자기 막 배가 너무 아파.
어, 그래 본 적 있어, 진짜로.
혼자 집에 혼자 있는데.
진짜로.
제가 아까 그랬어요.
아,
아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뚜봉이한테 효도하라고 하기 전에 내가 먼저 효도해야겠다. 우리 부모님한테. 그지? 엄마, 우리 엄마 얘기해줬잖아. 나 백화점에서 막 들어.
장난감 사달라고 뺑!
어. 자 똥탐 똥탐 똥탐.
똥탕.
자 빠르게 빠르게. 어디 갔어? 아!
어, 초남 안 돼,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아 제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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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뭐야 어디 저기.
뭐, 뭐야? 방금 저 꺾여 날라갔어.
아.
어떻게 된 거야?
남편 어딨어? 어? 독박육아야 왜? 어? 아 남편 육아휴직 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에?
그러게요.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